자, 일 번 문제 갑니다. 다음 중 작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골라라 라는 그런 문제네요. <clears throat> 자, 일 번에 선분의 길이를 두 배로 연장할 때는 눈금 없는 자만을 사용한다 라고 했죠. 그죠? 자, 두 배로 연장한다는 거는요, 같은 우리가 어떤 요렇게 생긴 길이가 있다라면 똑같은 놈을 갖다 여기다 한 번 더 그려야 되잖아. 그치? 일단 모두 필요한 거야. 눈금 없는 자와 컴퍼스 두 개가 필요하죠. 그래서 일 번이 틀렸네요. 어, 얘는 모두 필요한 거야. 눈금 없는 자도 필요하지만 많이 틀렸죠. 컴퍼스도 사용해야 됩니다. 컴퍼스랑 두 개를 사용해야 되죠. 그래서 일 번이 옳지 않네요. 그죠? 자, 이 번 갈게요. 선분의 길이를 재어 다른 직선 위로 옮길 때는 컴퍼스를 사용한다. 선분의 길이를 재는 거 뭘 사용한다 그랬어? 컴퍼스를 사용한다 그랬죠? 아, 직선으로 옮길 때는 컴퍼스를 사용한다. 맞는 말입니다. 됐죠? 자, 삼 번이요. 주어진 각과 크기가 같은 각을 작도할 때는 각도기를 사용한다. 우리 각도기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. 삼 번 틀렸죠? 눈금 없는 자와 컴퍼스만을 사용해서 우리가 도형을 갖다 그리는 것을 우리가 작도라고 했단 말이에요. 그지? 그래서 얘는 각도기 사용하면 안 됩니다. 됐죠? 자, 사 번. 원을 그릴 때는 컴퍼스를 사용 당연히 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오 번이에요. 눈금 없는 자와 컴퍼스만을 사용하여 도형을 그리는 것을 작도라고 한다. 얘가 작도의 정의입니다. 됐죠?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정답 일 번과 삼 번이 되겠습니다.